네, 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오늘 비트코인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대장주니까요. 비트코인 3천만 원을 재돌파했습니다. 일단은 비트코인 갖고 계신 분들 뭐 다행이고요. 그리고 대장주인 건 사실이니까요. 움직임이 좀 리플과 비슷하죠. 이렇게 완만하게 서서히 좀 눌림세를 벗어나면서 회복하고 있는 느낌입니다. 비트코인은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의 움직임도 나쁘지 않죠. 자, 이때가 진짜 가장 이 공포스러웠던 순간이었고요. 길게 봤을 때는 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짧게 봤을 때도 여기 터치하고 정말 뭐라 해야 될까요? 이렇게 변동성 크게 왔다 갔다 쭉쭉쭉쭉쭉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80 터치할 듯 말 듯 늘어지면서 이렇게 좀 눕혀지는 느낌이 조금 있죠. 또 이렇게 될 수도 모르는 거고요. 계속 그 상방을 터치하려고 하는 그런 느낌의 또 차트가 이 비트코인의 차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오늘 기사에서 비트코인 100만 달러 간다. 1조 잃고도 대장코인 사들이는 이 남자. <laughs> 일단은 1조를 잃고 있죠. 그러니까 손실 중인 것이지. 그리고 손실은 아닙니다. 그리고 오늘 3천만 원이 넘었기 때문에 이분 익절 전환 됐을 것 같은데요. 이따 한번 봐볼까요? 이 100만 달러 간다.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마이클 세일러입니다. 저는 이분 정말 저는 존경합니다. 왜냐면 존경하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요. 다른 게 아니고 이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 번째로 이분의 펀더멘탈은 엄청납니다. 제가 리플에 갖고 있는 펀더멘탈이 한 1000배는 되는 것 같아요. 1000배. 100배도 아니에요. 1000배. 이분은 왜 저보다 1000배냐면 <laughs> 물론 저랑 비교할 만큼도 아닌 제가 한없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1000배. 그러면 부족한 10,000배 하세요. 10,000배. 1000배로 할게요. 10,000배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저도 만만치 않거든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근데 이제 한 1000배 정도 저보다 펀더멘탈이 좋으신 것 같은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분은 만약에 만에 하나 정말 생활비가 없다. 그러면 대출해서라도 비트코인은 안 팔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이분은 진정한 포스가 좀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나중에 유튜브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유튜브는 이제 여러분이 직접 보셔야 됩니다. 영상이니까. 근데 비트코인 희망입니다. 뭐 이렇게 <laughs> 적어놨는데 엄청난 분이세요. 그 표정 하나 변하지 않고 그 누구도 이분을 그 어떤 비트코인 그 minimalist라고 하죠. 그러니까 비관론자도 이분의 논리를 꺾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이분의 신념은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왜 그런지 한번 볼까요? 뭐 시간상 다 읽어드릴 순 없고 비트코인은 100만 달러까지 저는 이 정도의 배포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마이클 세일러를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요, 전 두 가지라고 생각해요. 첫 번째는 이런 거, 화끈한 비전이 있어야 됩니다. 스스로의. 여러분도 리플이 있으시다면 리플도 마찬가지고 다른 암호화폐도 마찬가지고 저는 화끈한 비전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분처럼 100만 달러까지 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화끈한 비전. 첫 번째고, 그리고 또 흔들림도 없죠. 흔들림도 없어요. 이분 여기 뭐 나오잖아요. 여기는 없네요. 여기는 없는데, 그 흔들림 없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막 청산, liquidation, 청산된다, 마진콜 받는다. 일반인들 그런 소리 들으면 아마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흔들리죠, 말 그대로. 근데 이분은 흔들리지 않아요. 뚝심을 지키죠. 이분은 그리고 뭐 여기 나와 있네요. 여기 마진콜 위기까지 맞았다. 신념은 견고하다. 비트코인은 희망이다. 비트코인은 희망이다. 100만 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다. 비트코인 가격은 0이 되지 않을 것이다. 나를 부정하는 이들은, 비트코인을 의심하고 부정하는 이들은 모두 잘못됐다. 엄청난 신념 아닙니까? 변동성 심하지만 비트코인은 산다. 변동성 심하지만 비트코인은 산다. 뭐 이런 이야기. 근데 과거 지난달 말의 기사네요. 지난달 말에는 마지막에 누가 웃는지 보라. 그 6월 30일에는 이렇게 떨어질 때였어요. 그때도 130억 원어치 추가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누가 마지막에 웃는지 보라는 메시지를 던지면서 6월을 마감한 마진콜 위협에 직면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분이 있으세요. 이분은 매수 평균 단가, 쉽게 말해서 평단이 2,710만 원이죠. 지금 얼마인가요? 2,710만 원이죠. 지금 얼마인가요? 지금 3천만 원입니다. 드디어 이제 플러스, 우리 속된 말로 양전됐습니다. 플러스로 돌아섰어요. 저분은 이제 계속 이제 수익을 내기 시작하겠죠.
아니, 나이브 부켈레 우리 대통령도 조금 그런 느낌이 좀 있죠. 우리 나이브 부켈레. 나이브 부켈레가 언제 샀는지를 알려주는 이 purchases입니다. 이분도 보세요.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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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샀는데, 자, 이거 비트코인 평균 단가입니다. 또 올라섰죠. 이분도 익절. 좋습니다. 이렇게 진짜 많이 투자하시는 분들이 저런 신념을 가지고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걸 봤을 때 비트코인 100만 달러 간다. 가는지 안 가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저분이 말씀드리는 것은 뭐 다음 달에 간다 이런 게 아니에요. 저분은 10년 뒤에도 팔지 않을 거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10년 보는 것도 굉장히 길게 보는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10년도 안 볼걸요, 저런 분들은. 그 이상 볼 겁니다. 그래서 그냥 화끈한 부자가 되고 싶나 봐요. 나중에 여러분 시간 되시면 저분의 유튜브를 보시면 다 자막도 나오잖아요. 요즘 유튜브는. 보시면 아마 저분이 어떤 신념을 갖고 있는지 설령 리플 투자자는 아닐지라도 저런 분들의 신념 보는 것도 좀 도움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잠시 후 12시 방송 때는 이제 저 이거 올려드리고 조금 쉬었다가 바로 12시 방송 때 또 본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 리플 관련된 청문회 이야기는 저녁 때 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한번 제가 조금 더 한번 뉴스 거리를 좀 보고 제가 잘 한번 간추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12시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